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 갑니다.
이거 멀리 날아가게 하는 거 어떻게 해요?
네?
스페이스 하면은 멀리 날아가잖아요.
아, 그거 여기 시작 지점에서 여기 땅이 아니라 여기 옆에 벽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그걸 비스듬하게 찍으면 멀리 날아가.
요래, 아이씨, <laughs> 짧아. 일단 올라갑시다.
갑니다.
아, 미아 물렸구나. 아, 저거. 다 잡네, 씨.
갑니다.
왜 이렇게 느리지? 엑셀이 없어서 그런가?
가세요. 갑니다.
일로는 아무도 안 왔나.
헉!
처단합니다.
뭐야 얘?
띠용?
3렙인데? 누군가 있는 거.
과연?
아, 딜이 부족해요. 일장을 타는 게 나을라나?
처단합니다. 안녕.
예씨.
안 돼! 핫! 또 가요.
아, 딜이 부족해.
거긴 또 가요.
잡았다.
울.
죽었다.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틀비 눈치 좋네.
치우세요. 끝내죠.
뭐 아까 브루스 아까 판에 걔 아니에요? 코스튬이 똑같은데?
유르몽? 잘 모르겠어요.
갑니다. 그만, 거기까지. 가세요. 갑니다.
실바가 슬슬 올 때가 됐는데?
처단합니다.
뭐하니? 어, 뭐야?
쉽군요.
아, 이러면 죽어야죠.
치우세요. 처단합니다.
아, 1인공 썼어. 미친놈.
아직 살아있어요. 아직 살아있어.
살았어.
띠용? 띠용? <laughs> 뭐요? <laughs> 얻어 걸렸는데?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나갔어. 어?
저
어? 어?
무슨 일이야, 무슨 일이야, 이게 무슨 일이야? 이실직고예요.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?
빛이요 하면서 떨어졌어요.
<laughs> 바보설.
세상에. 아, 그래.
아,
살았어. 아니구나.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 갑니다.
궁이 돌아왔는데
힘을 보태주십시오.
아. 왜 탑 타락했는데? 시바가 어디로 올라나?
당신을 우리에게로
여기 있네요. 아니네, 리첼이네. 잘못 봤다.
시바 중앙.
안녕히.
엄청 길어 저거.
장 탑에 시바 정도는 죽일 수. 어!
갑니다.
젠장.
승복하세요.
안 죽어. 죽네.
오, 잠깐만, 이거 다 죽나요? 다 죽나요?
안녕히.
다 죽나요?
이걸 끊으면 다행인데.
치우세요.
그걸 끊었다면 날 도와줘. 아, 이거 굉장히 힘든데.
나이스.
이건
시바는 죽었고 리첼이 문제인데?
디용?
아, 안 맞았다 저거. 살았니?
살았어요, 살았어요.
어디라고 들어와 이씨.
나이스.
내 능력이 가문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.
아, 킹로드빅.
갑니다.
뭐지?
그렇지, 이 느낌이구만.
처단합니다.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힘을 보태주십시오.
잡고 있나? 아니죠?
아니에요. 철거반.
갑니다.
쟤들도 낚여서 왔어요. <laughs> 철거반한테.
눈치는 좀 있군.
안녕. 치우세요.
시바는 한 번 더 올 것이다.
아, 겁나 아파.
아닌가? 그건 말고. 이거 비치어하면 스페이스바 확정 아닌가요?
네. 네. 스페이스바 확정이라니 무슨 소리죠?
아예 스페이스바래. 양클릭 확정. 사람한테만 적용되나?
치우세요.
네, 사람한테만.
시바가 어디 시바네? 토미. 죽었다.
안 돼!
쉽군요.
안 돼! 망했다.
시바가 진짜 한 바퀴를 돌아왔네. 좀 하는데.
이건
디아나 어려워요. 이거 어떻게 해요, 사장님?
시바가 기다리지 않을까 저걸. <gasps>
어?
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지켜드리죠. 거기까지!
아, 그래요.
가세요.
탱커와 딜러 교환은 좋지. 아니? 죽었다 저거.
갑니다. 내게로 끝내죠.
아니, 이 새끼가 어디 갔어?
Y존?
오케이, 오케이.
거기까지! 가세요.
안 돼, 이게 뭐야!
치우세요.
내 귀에 어디감?
가야나요?
<gasps> 봤니?
안녕히.
아.
치우세요.
총체적 난국이다. 큰일 났다. 핫! 핫!
너무 유노세요.
총체적 난국이다 이거. 핫! 핫!
와.
드로스트.
얌전히 타워만 깔걸. 비행 쓰다가도 눈보라를 만들 상단 판정은 진짜 엄청 넓을 텐데 저건.
그 정도예요?
비행 쓰다가도 맞아요 저거 눈보라.
미친.
떠있다가 맞던데.
야, 이 미치라!
아니? 살아 돌아왔어.
씨바, 씨바, 씨바. 씨바 잡아.
내 능력이 가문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.
얜 뭐야? 뭐야?
렉인데.
뭐야 뭐야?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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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그 인간와드임, 인간와드.
딸피인데?
뭐야 이거? 뭐야 이거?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인간 DT인데요 이거? 버려야 되는데?
안 죽어.
알아.
처단합니다. 꿈이 있는 죽음.
점수 준다.
처단합니다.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진짜 점수 주나?
네, 그거 때리면 점수 줘요.
중앙
갑니다.
30원.
처단합니다. 처단합니다. 그만, 거기까지. 가세요.
방해.
파이어라. 치우세요.
아, 다 죽는다 이거.
아.
다 죽는 각이다.
아니? 아직.
좋았어.
거기까지.
자식아.
재련 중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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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이런 미친. 하!
<laughs>
이런 미친. 안 좋은 소리가 들린다.
처단합니다.
1, 2, 3, 4.
거기까지 가세요.
트루프 근처에 다 있네요. 아,
험시바. 음, 앞에서 꾸준하게 미는 것 같은데.
예.
내게로 끝내죠. 거기까지 가세요.
무조건. 저놈이 아마 변수 지 않을까.
좋아요. 좋습니다.
치우세요. 처단.
핫!
갑니다.
안돼!
아,
안녕.
아 이게 되네?
품위 있는 죽음.
나이스.
좋습니다.
개피.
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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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, 이 새끼야.
갑니다. 완전 놀랐어. 힘을 보태주십시오. 치우세요.
원래 들어갔다가 죽는 거 아니야?
거기까지. 가세요. 안녕.
맞아야 될 것 같은데.
씨.
자중하세요.
궁 빠졌어요.
자중하세요. 치우세요.
우리 싹, 쟤들 싹 살아나고요. 우리 다 개피네요. 시바 나갔다.
씨바 들어왔다.
아닌데, 시바 다시 들어왔네요.
아, 들어왔어요.
갑니다.
왜냐면
제 AI랑 똑같던데.
내 것인가?
오, 좋아 좋아.
왜 햄버거지?
치우세요.
의양 좀.
가세요. 처단합니다.
이거 공치인가요?
갑니다.
공치네.
탁!
치우세요.
아프다.
시바가 제레온 뒤를 따라올 것 같은 느낌이로구만. 아니네.
재료는 저 안에 있네요. 재료원이래. 시바.
갑니다.
악몽을 맞아 찍고.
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미아가 자꾸 그래가지고.
가세요.
시바가 1T 2바?
그 정도는 당연한 거야.
시바가 2T 2바?
1T 2바.
1T 2바요? 2바는 뭐, 왜 2바 먼저 갔지? 유니크 옵션이 뭐길래?
처단합니다. 갑니다.
다 시바는 모든 유니크 옵션이 다 치명타 증가 뭐 그런 거라서 별 의미가 없을 텐데.
캐럴 어디 있음? 캐럴 어디 있는지는 나도 모르겠다.
내게로 끝내죠. 처단합니다. 엄청 큰 나무를 보여줄게. 당신을 우리에게로 이끌어드리지요.
시바 중앙.
갑니다.
딱.
미아가 중앙을 밀어줘야 되는데?
어?
치우세요.
아니? 시바 죽였어.
안 돼! 나이스!
죽어 이 새끼야.
사소한 자세로 대답합니다. 힘을 보태주십시오.
어딜 가?
핫! 핫!
안녕.
차!
여기 보입니까?
보입니다! <laughs> 거기 보여요!
거기까지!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.
<gasps> 돌았네.
안 돼! 안 돼! 차.
쉽군요. 끝내죠.
아! 으아!
개피!
안녕히 처단합니다.
개피!
죽어 이 새끼. 씨바 나와요. 궁이다.
으, 아, 으, 아, 으. 저 죽어요! 저 죽어요!
이건
세상에. 아 호자한테도 왜 이게 들어가? 어? 뭐야 이거?
띠용? <laughs> 좋았어. 아!
오씨.
좋았어! 좋았어!
뭐야?
앞에 물어줘요, 물어줘요.
루드빅의 몸. 미안해.
아니, 이게 뭐지? <laughs> 이게 뭐지? 엄청난 오그로다.
아씨짱. <laughs>
스스로 스스로 죽음의 길로 걸어가시는.
아 나는 그동안 트로퍼 줄 알았지.
내 능력이 가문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. 갑니다. 당신을 우리에게로 이끌어드리지요.
아 또 녹화 이상하게 또 멈췄어 씨. 네? 테러 맞았는데. 나 하고 나
안녕히 치우자.
미친 거 같네.
구속. 승복하세요.
아, 으, 아, 이, 아, 으.
도망쳐. 죽었니?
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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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지. 전지! 전지!
네. 아 제발 제발 죽어줘 토마스 딸피야. 씨 미친.
나의 희생으로 모든 건 이루어졌다.
전지야 전지야 전지야. 오 나이스. 죽어 씨.
나의 희생으로 모든 건 이루어졌다.
좋다. 끝났다.
우리 드로스트가 지휘합니다.
뭐긴 뭐야 임마. 사랑의 프로포즈.
캐럴
오, 좋습니다.
5kill 7.
1kill 5death요. 너무 힘들다.
고생하셨어요.